네, 말씀과 함께 십칠 쪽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네, 혹시 말씀과 함께가 없으신 분들은 네, 손을 들어 표해 주시면 네, 갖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십이 장에서 아브람은 하나님께서 주신 언약의 말씀을 따라 온 가족을 이끌고 약속하신 가나안 땅으로 떠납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람이 창대하여 복이 될 것과 땅의 모든 족속이 아브람을 통해 복을 얻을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이후 기근이 들어 아브람은 애굽에 내려갑니다. 그는 애굽 사람을 두려워하여 아내를 누이라 부릅니다. 애굽 왕 바로에게 아내를 빼앗기게 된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바로의 집에 재앙을 내리시며 지켜주십니다. 아브람은 하나님의 약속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했지만 하나님께서는 묵묵히 참으시며 수습하셨습니다. 네, 오늘은 우리가 믿음의 조상이라고 부르는 아브람이 등장하는 창세기 십이 장의 말씀을 우리 같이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우리가 지난주까지 살펴보았던 창세기 일 장부터 십일 장까지는 이제 원 역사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세상이 시작되던 그런 때를 설명해 주는 내용이었다고 한다면, 이제 창세기 십이 장부터는 족장시대라고 해서요, 부족과 마을이 형성된 이후의 내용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성경은 한 인물을 중심으로 이야기를 이어나가는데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아브람, 아브라함이라고 하는 이 인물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셨던 이야기들을 소개합니다. 우리 먼저 창세기 십이 장 일 절 말씀을 우리 보시게 되면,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어, 여러분 아마 살면서 이사라는 것을 아마 최소 한 번 정도는 경험을 해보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어, 여러분 이사가 어디 이렇게 간단하고 쉬운 일이겠습니까? 절대 그렇지가 않죠. 우리가 이사를 하려고 한다면 정말 많은 것들을 고민하고 또 준비하고 해야 되는 것이 이사입니다. 근데 우리가 방금 읽은 십이 장 일 절 말씀을 보시면 우리가 생각하기로, 아니 갑자기 하나님이라고 하는 존재가 나타나서 잘 일상을 살고 있는 사람에게 네가 살고 있는 모든 터전에서 떠나라, 이런 말씀을 들었는데, 아니 이 말씀을 하신 이 존재가 진짜 하나님인지 뭐 신인지 뭐 귀신인지 뭘 믿고 떠날 수가 있을까, 좀 이런 의문을 품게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아마 여러분도 이 말씀을 딱 읽으셨을 때 그런 궁금증을 가지지 않았을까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어, 우리가 알아야 될 것 중에 하나는 이 성경에 기록된 이 아브라함의 이야기는 무수한 아브라함의 이야기들 가운데 선택된 이야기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에서 하나님이 이 명령을 가지고 아브람이라고 하는 이 사람을 처음 만나서 하신 말씀이 아니라 이미 하나님과 아브람은 하나님과 관계를 맺으면서 교제를 해 오셨고 또 하나님의 신실함을 계속해서 보여주셨고, 그러던 어느 날 십이 장 일 절에서 우리가 볼 수 있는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아브람에게 이제 이와 같은 말씀을 주셨다라고 이해를 하면 우리가 훨씬 더 그 아브람의 마음을 가지고 공감대를 가지고 읽을 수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러한 이해를 가지고 우리가 이 말씀을 보더라 하더라고요, 하더라도요, 내가 지금 잘 살아가고 있는 이 터전에서 하나님의 명령만을 가지고 떠난다, 결코 쉬운 일이 아닐 겁니다. 이 당시에 이제 이동을 하려면 이 광야를 지나야 되는데요. 광야에서는 이 낮에는 사십 도에서 오십 도까지 육박하는 이 더위를 견뎌야 했고요. 또 밤에는 혹독한 추위와 싸워야 했고요. 또 이동하는 중에 동물의 공격이 있을 수도 있고 또 도적들의 습격을 받을 가능성이 너무도 많았기 때문에 이동을 하려고 한다면 목숨을 걸고 떠나야 했습니다. 그럼에도 굳이 떠나라고 하신 그 이유가 무엇일까? 물론 하나님이 약속해 주시는 복이 있었습니다. 이 절 말씀에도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어 너에게 복을 주겠다. 하나님 이렇게 약속을 하셨죠. 하지만 인간적인 생각으로는 그냥 떠나지 않고 그 자리에서 살면서 하나님께서 그냥 큰 민족을 이루어 주시고 창대하게 해주시면 안 될까 하는 생각을 갖게 됩니다. 근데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이 어디 필요 없는 요청을 하시고 쓸데없는 요구를 하시는 분이시겠습니까? 분명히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라는 말씀에는 보다 깊은 의미가 있었던 것이죠. 여러분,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이라는 곳이 갖는 의미가 있습니다. 이것은 아브람을 육신적으로 지금까지 키워주고 양육해 주었던 곳일 뿐만이 아니라 아브람이 지금까지 살아오는데 어떤 아브람의 의식, 가치관, 세계관, 습관, 문화, 또 그의 신앙을 형성시켜주고 주관하는 곳이기도 합니다. 근데 거기서부터 떠나라고 하는 말씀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냐면, 네가 지금까지 배워왔고 네가 의지해왔고 지금도 너를 지배하고 있는 이 모든 의식과 가치관과 이런 사상들로부터 떠나서 내가 보여줄 땅을 향해 가는 존재로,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지시만을 따르는 존재가 되라라는 그런 부르심의 의미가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아브람은요, 아브람의 고향에서 그 지역의 문화와 사상과 가치관을 따라 배우고 성장을 했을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그랬던, 그래, 그런 것처럼요. 그렇게 배우고 믿고 있는 것 중에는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가치와 맞지 않는 것도 분명히 존재했을 겁니다. 그런 아브람을 하나님께서는 이제 당신의 종으로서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로서 쓰시고자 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지금까지 자신을 형성해 왔던 그런 틀에서 떠나서 말씀만을 의지하며 사는 존재로 거듭나야 했습니다. 여러분, 신앙이란 뭘까? 신앙이란 바로 이런 것입니다. 나를 형성해온 모든 의식과 가치관, 문화와 세계관에서부터 떠나서 말씀만은 따르는 존재로 거듭나는 것이 바로 신앙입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생각, 내가 가지고 있는, 내가 배워왔던, 내가 경험해왔던 모든 가치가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가치와 충돌하게 될 때에 마땅히 내가 갖고 있던 것을 내려놓는 것, 거기서부터 떠날 수 있는 것이 참된 신앙입니다. 그래서 이 시간 우리가 기도할 첫 번째 제목은요, 떠나야 할 곳을 떠나 말씀만 의지하게 하소서라고 기도하겠습니다. 떠나야 할 곳을 떠나 말씀만 의지하게 하소서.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에게도 아브람과 같이 너의 고향과 친척 아버지의 집을 떠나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내가 떠나야 할 것이 무엇이 있을까요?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을 따르기 위해서 내가 떠나야 될 생각들, 벗어나야 될 세상의 가치들, 잘못된 습관들, 그것이 무엇일지 성령께서 오늘 이 시간 조명해 주시도록 여러분 기도하시고, 그곳에서 떠나서 하나님의 말씀만을, 하나님의 가치만을 따르는 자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계속해서 아브라함에게 주신 그 약속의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너의 고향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라 명령하시면서 약속해 주신 말씀이 이 절 말씀인데요. 이 절 말씀을 보시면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겠다라고 약속을 하십니다. 여러분, 얼마나 행복하고 감사한 약속의 말씀인지 모르겠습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 앞에 뭔가 대단한 일들을 했거나 칭찬받을 만한 일을 하지 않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런 복을 약속을 해주고 계십니다. 그런데요, 이런 큰 복을 그냥 아무 이유 없이 아무 목적 없이 주시는 것이 아닙니다. 분명한 목적이 있다는 것을 말씀을 해주고 계시는데요. 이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끝까지 살펴보시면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에 너는 복이 될지라, 이 말씀이 중요한 말씀이죠. 너가 복이 되어라. 네가 복되게 살아라. 그렇게 세상 사람들에게 복이 되도록 너에게 이렇게 많은 복을 허락하는 것이다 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삼 절 말씀도 보시면요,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아브라함에게 이런 놀라운 축복을 주시는 이유는 모든 땅에게 복을 주시기 위해서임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께서 먼저 택하여 자녀 삼아 주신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이유입니다. 내 백성, 내 자녀들만 사랑하셔서 너희만 잘 먹고 잘 살라고 하나님 복을 주신 것이 아니라요, 하나님의 궁극적인 관심과 최종 목표가 있습니다. 그게 무엇입니까? 오늘 이 말씀처럼 땅의 모든 족속이 복을 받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알아서 그 땅의 모든 민족들에게 일일이 만나시고 다 복을 주시면 될 것 같은데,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일하시지 않으시고요. 어떻게 일하시는 분이십니까? 오늘 삼 절의 말씀처럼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게 하는 방법을 하나님은 선택하셨고 그 방법을 기뻐하시는 분이심을 오늘 우리 말씀을 통해서 알려주고 계십니다. 여러분, 그래서요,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스스로에게 던져야 될 중요한 질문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오늘 우리의 신앙이 우리의 이웃들에게 어떤 유익이 되고 있는가라는 질문입니다. 우리 주변에 힘들어하고 어려움 가운데 있는 사람들을 향해서 우리의 신앙이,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복이 그들에게 어떤 유익이 되고 있는가, 이것을 잘 살펴봐야 합니다. 그리고 도움이 필요한 분들이 있다고 한다면 그들을 향해서 우리가 가져야 될 태도는요, 동정이나 아, 참 안타깝다 하는 그런 눈빛이 아니라요, 그들을 향해서 빚진 마음이어야 합니다. 실제로 초대교회의 역사를 보면요, 구제 활동이 있었지만 구제라는 말이 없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누군가를 도울 때에 내가 관대하게 베풉니다라는 그런 인식이 아니었다라는 겁니다. 오히려 정반대로 누군가 갖고 있어야 할 몫을 내가 필요 이상 가지고 있었다라는 그런 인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오늘 이 말씀에 근거한 인식인 거죠. 그래서 가난한 사람을 발견하게 되면요, 저 사람이 가져야 될 몫을 내가 필요 이상 가지고 있었던 것은 아닐까. 내 것을 나누면서 미안합니다. 이제 진 빚을 내가 갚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더라는 겁니다. 여러분, 구제 활동이 있었지만 우리가 생각하는 구제라는 말이 없었다는 것이죠. 참 도전이 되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 시간 우리가 함께 기도할 두 번째 제목은요, 빚진 마음으로 나누는 존재로 살게 하소서라고 기도하겠습니다. 빚진 마음으로 나누는 존재로 살게 하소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어떤 복을 주셨습니까? 오늘도 이 새벽에 기도하시면서 그것을 우리 주변에 특별히 도움이 필요한 이웃들을 위해서 빚진 마음으로 나누시면서 세상의 복덩이로 하나님께서 바로 의도하시고 원하셨던 그 뜻을 이루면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계속해서 말씀을 보면요, 이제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가나안 땅으로 이동을 해왔습니다. 거기서 감사함으로 하나님의 앞에 제단을 쌓고 예배도 드립니다. 근데 십 절에 보시면 그 땅에 기근이 심하게 들게 됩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왔는데도 왜 이런 어려움이 생길까 싶었을 겁니다. 이때에 하나님께 방향을 묻고 하나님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하나님 말씀하셔서 여기까지 왔는데 기근이 들었습니다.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이것을 물었으면 참 좋았겠지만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약속의 땅에서 벗어나서 애굽, 애굽으로 내려가는 인간적인 선택을 내리게 됩니다. 그러면서 아내 사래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우리가 부부가 아니라 우리가 남매인 것으로 하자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어, 당시에는 외지인이나 나그네에게요, 굉장히 폭력적인 사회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누구든지 어, 아내, 아내를 빼앗기 위해서 기존의 남편을 죽이기도 하는 그런 경우가 흔했던 사회가 바로 이 사회였습니다.
그리고 또 성경에 보면 아내 사래가 굉장히 아리따운 여인이었다라고도 설명을 한 것을 보아도 얼마든지 그럴 가능성이 많았기 때문에 아브라함이 생명을 스스로 지키고자 이런 꾀를 내었던 것이죠. 그리고 아니나 다를까 애굽의 바로왕의 눈에 들어서요, 실제로 아내 사래를 빼앗기게 됩니다. 근데 남매로 위장을 했기 때문에 십육 절 말씀해 보시면 아브라함이 결혼 지참금으로 양과 소와 노비와 나귀와 낙타를 얻게 됩니다. 여러분, 이런 상황까지 왔는데 아브라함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또 사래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그 시대가 굉장히 폭력적인 그런 문화였던 것도 있었겠지만 인간적인 연약함으로 이 애굽 땅까지 내려온 곳에 대한 정말 후회의 마음도 있지 않았을까? 또 사실은 자신들의 연약함으로 믿음 없음으로 여기까지 온 것이지만 여기까지 자신들을 부른 하나님을 향한 또 원망의 마음도 아마 있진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근데 감사하게도요, 하나님께서 이 상황을 그대로 두지는 않으셨습니다. 우리 다 같이 십칠 절의 말씀을 우리 같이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아브람의 아내 사래의 일로 바로와 그 집에 큰 재앙을 내리신지라. 아멘. 네. 하나님께서는요, 이 실수와 연약함이 있지만 곤경에 빠진 이 아브람과 사래를요, 그냥 두지 않으시고 놀랍게 개입해 주셔서 그들을 파라오라고 하는 정말 범접할 수 있는 없는 이 거대 권력에서부터 구원을 해 주십니다. 이러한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 되심을 믿으면서요, 오늘 마지막으로 기도할 제목은 자비로운 구원의 하나님을 신뢰하게 하소서라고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운 구원의 하나님을 신뢰하게 하소서라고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때론 아브람과 사래처럼요, 말씀을 따라가다가 그렇게 살아가다가 중간에 인간적인 연약함 때문에 실수할 때도 있고 또 어긋나고 또 넘어질 때가 있습니다. 또한 폭력적이고 부당한 권력 때문에 곤경에 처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자비로운 우리 하나님께서 그냥 두지 않으시고 당신의 뜻에 따라 구원해 내시는 하나님이심을 믿고 끝까지 신뢰하고 의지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이 시간 나누었던 세 가지 기도 제목으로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떠나야 할 곳을 떠나 말씀만 의지하게 하소서.
두 번째로 빚진 마음으로 나누는 존재로 살게 하소서. 세 번째로 자비로운 구원의 하나님을 신뢰하게 하소서라고 기도하시고, 오늘도 우리의 중보가 필요한 우리 고난 중에 있는 모든 지체들을 생각하시면서 떠올리시면서 그분들의 이름을 부르시면서 기도하시고, 또 위임 목사님의 영육의 강건함을 위해서, 또 이 나라와 열방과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우리 같은 마음으로 다 같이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믿습니다. 주여 믿습니다. 주여 믿습니다.